사과나무 앞에 와 있습니다. 부사 사과를 저는 이렇게 정원 한 켠에 두 그루를 키우고 있는데요. 이쪽에 지금 보이시는 거가 하나하고 저 끝에 있는 거 하나, 가운데 있는 거는 수분색 컬러는 알프스 오토메, 미니 사과죠. 이렇게 부사 두 그루, 알프스 오토메 한 그루 키우고 있는데, 이 사과나무는 1년에 소독을 얼마나 해줘야 될까요? 병충해 방제를 위해서. 저는 그동안 한 이제 꽃이 펴서 이제 개화가 돼서 이제 결실이 되고 난 다음에부터 해서 수확 전까지 한 13번 정도, 12번, 13번 정도 방제를 했었는데요. 이게 이제 기후가 좀 많이 바뀌면서 그보다 지금은 더 좀 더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올해 특히나 이제 이 사과가 작년에 이제 사실 금값 사과였잖아요. 올해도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지금 이렇게 사과가 결실이 돼서 열렸는데 확실히 작년보다도 덜 열렸어요. 여기도 충남 예산이고 사과의 산지인데 개화 시기에 꽃을 따주는 적화 작업은 하지 않았거든요. 적과만 했는데 열매가 확연하게 이 결실이 된 게 별로 없고, 날씨가 이제 좀 춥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제 개화 시기에 꽃도 이제 결실이 잘 안 되고 또 삭과도 잘 안 되고 이래 가지고 전체적으로 잘 안 됐습니다. 대신에 이렇게 보시면 나무는 무지하게 큽니다. 이 나무가 계속해서 순이 막 올라와요. 지금도 계속 순이 올라와서 이 사실 이제 영양분들이 이제 이 열매 쪽으로 가야 되는데 계속해서 열매 그 가지 쪽으로만 가니까 지금 뭐 거의 주체를 못할 정도로 나무만 크는데, 올해도 이래서 이제 금값 사과일 거다라고 하는 예측이 많죠. 지금 또 화상병도 많이 번지고 있다고 그러고, 어쨌든 간에 이 열린 열매라도 잘 키우려면 병충해 방지를 해줘야 되는데, 지난해 저 같은 경우는 갈반병 때문에 이제 정말 이 잎들이 나중에는 다 떨어졌습니다. 거의 90% 이상 떨어지고, 마지막에는 이 사과를 이제 수확할 때는 잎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횡했었는데 올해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이 이제 탄저병, 갈반병, 그죠? 예, 그리고 또 이제 나중에 또 이제 나방이 또 이제 애벌레를 하면서 이제 갉아먹, 이 안에 이제 구멍 내고 들어가서 벌레가 파먹는 그런 이제 충해까지 뭐 다양하게 이제 생기는데, 특히나 이 사과나무는 비가 오는 후에 이 병충해가 이제 창궐을 하거든요. 이 특히나 이제 장마철, 예, 고온 다습하고 이럴 때 이제 굉장히 이제 병균이 퍼지는데, 그래서 저도 이 사과 키우면서 사실 농약값이 많이 들어갑니다. 이 살균제하고 살충제를 한 세 종류씩 사가지고 돌아가면서 이렇게 해주거든요. 안 그러면 이게 내성이 생기기 때문에 이 농약도 여러 개를 사놓고 이제 해주는데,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제 장마철에는 소독을 제대로 못 해주니까 작년 같은 경우 급속히 이 균이 번져 가지고 이 점이 조금만 처음에는 점이 조그맣게 생겨요. 그러다가 전체적으로 다 퍼져 가지고 잎이 완전히 갈반병 때문에 다 떨어져서 광합성도 못하고 영양분 흡수도 제대로 못하니까 과일도 작아지고 뭐 그런 현상들이 있었습니다. 올해도 일단 열린 것들은 잘 키워봐야 되는데, 뭐 사과나무는 이 열대기후에서는 안 크잖아요. 올해도 굉장히 여름에 더울 거라고 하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좀 그래서 관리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고, 이 정원에서 사과나무를 키우는 거를 저를 보여드리고 있잖아요. 저는 과수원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원에서 키우는 거 위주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, 겨울에 이제 가지치기를 다 했습니다. 가지치기를 어느 정도 해주고 꽃눈만 남겨놓고 가지치기를 했는데, 사실 꽃눈이 될 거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꽃눈이 안 되고 열매가 안 열리고 그냥 가지로 나오는 현상들도 있었고요. 뭐 예를 들면 이런 게 꽃눈이라고 봤는데 꽃눈이 아니고 막 그렇게 나오는 경우도 올해는 좀 많았고, 지금 이제 보니까 살짝 이제 보니까 진딧물들도 보여요. 진딧물 한번 볼까요? 요 뒤에 보시면 예, 진딧물 있죠. 예, 이게 농약을 해도 이 뒤쪽에는 제대로 방제가 안 되니까 이 뒷면에 있는 애들은 잘 안 죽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진딧물도 있고 그런데 밑에서도 이렇게 좀 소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지금도 보면 이 잎이 이렇게 노랗게 돼서 이렇게 떨어지는 애들이 있거든요. 이런 거 보면 아, 이게 또 병이 생기는 건 아닌가 하는 좀 우려가 생겨서 어제 좀 병충해 방제 소독을 좀 해줬습니다. 또 비가 또 잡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해줬고, 사과는 사실 한번 잘 키우면은 수확할 때 굉장히 그 수확의 기쁨이 굉장히 큰 과일나무 중에 하나라고 봐요. 저도 여러 가지 과일나무를 키우지만 샤인머스켓하고 이 사과나무는 정말 이 정원에서 키웠을 때 아, 돈 벌었다 라는 느낌이 들 정도의 굉장히 그 성취감이 높은 과일나무 중에 하나고요. 요렇게 한 그루만 심어놔도 보통 한 나무에서 한 100개에서 150개는 따거든요. 아무리 못해도. 그러니까 그 정도만 해도 뭐 이른 봄까지는 잘 저장해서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사과나무 하나 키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. 사과가 올해는 저는 지금 아직 씨알이 작아요. 굉장히 다른 집에 비해서 보니까 작던데, 아마도 제 생각에는 지난해 이제 갈반병 때문에 이 잎이 다 떨어지면서 영양분 축적을 못 해가지고 나무가 커가는데 애로사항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올해는 확실하게 열매도 많이 안 열렸고 열렸어도 작고 이제 그런 현상들이 이제 생기는 것 같아요.
지금 뭐 사과나무 적과를 다 해줬기 때문에 지금은 딱히 뭘 해줄 건 없고요. 저는 이제 새로 나온 올라오는 가지 중에 뭐 조금 뭐 불필요한 가지들 뭐 그런 것들 이렇게 좀 전지해 주는 정도, 예, 이런 정도로만 해주고 이제 병충해 방제에만 이제 힘을 쓰고 있습니다. 예, 다른 거 할 거 없고요. 뭐 이제는 정말 병충해 방제 소독 잘 하고, 예, 또 이 쓸데없는 가지들 커오는 거 이렇게 뭐 키울 가지 아니면은 저는 이렇게 막 자르는 편인데, 뭐 저도 이게 사과나무 전문가는 아니어서 그냥 적정하게 딱 그냥 몇 가지 원칙만 갖고 하고 있습니다. 꽃눈 남겨놓을 수 있게끔 하는 거 하고, 그리고 햇빛 들어왔을 때 광합성이 잘 되게끔 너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애들은 좀 잘라주려고 그러고요. 이런 거 예를 들면 이런 것들, 예, 이런 것들은 위로 올라가잖아요. 그냥 이런 것들 이렇게 잘라서 옆에 이런 광합성 하는데 이제 좀 방해되지 않게 이렇게 해주는 거 하고, 또 이제 통풍 잘 되게 하는 거, 예, 이런 거 원칙만 몇 가지만 잡고 그냥 가지치기 해주고 있어요. 저도 뭐 따로 이렇게 전문적으로 배우진 않고 그냥 이렇게 보시면 널찍하게 이렇게 퍼져 있잖아요, 가지가. 예, 수형만 햇볕을 잘 받을 수 있게끔 이렇게만 해주면 잘 열리더라고요. 얘는 이렇게 좀 수형이 잘 잡혔는데 얘는 조금 위로 잡아 올렸어요. 그랬더니 이제 좀 밑에는 그늘도 지고 하지만 그래도 워낙 나무 수세가 좋아서 열리면은 뭐 열매도 잘 크고, 예, 잘 익는 편입니다. 그렇게 몇 가지 원칙만 갖고 해주면 뭐 크게 키우는데 뭐 어려움은 없더라고요. 재미가 있습니다. 오히려 뭐 이렇게 이제 적과할 때, 가지치기 할 때, 또 뭐 이렇게 한 일주일 간격으로만 봐도 이 사과가 커가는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커지거든요. 예, 그러니까 그런 크는 재미, 예, 이런 거. 다만 이제, 예, 장마철 때 이제 좀 바짝 신경을 써야 되는, 예, 그런 정도만 보면 아주 키우기 쉬운 또 나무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네, 뭐 과일나무들이 다 신경을 얼마나 쓰느냐에 따라서 뭐 좀 차이는 있겠지만 어쨌든 키우는 재미가 있어서 이렇게 한번 키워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사과나무 병충해 방제는 보통 2주에 한 번씩 하는데 비가 많이 올 때는 일주일에 한 번도 합니다. 일주일에 한 번도 하고, 또 장마철에는 뭐 자주 못할 때는 뭐 정말 해가 반짝 나오면 그때 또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, 통상적으로는 2주에 한 번씩은 해줘야 사과 수확할 때까지 멀쩡한 사과가 좀 남아있게 돼요. 지금 붙어있는 사과 중에 저도 한 3분의 1은 나중에 못 딸 거라고 예상을 하고 이렇게 좀 남겨놓는 거거든요. 뭐 정말 이제 벌레들이 갉아먹는 것도 있고, 또 균 때문에 썩어 들어가는 것도 있고, 또 태풍이나 바람 불면 떨어지는 것도 있고, 이래서 보통 이렇게 봄에 남아있는 열매 중에 한 3분의 1은 그냥 낙과가 될 거다라고 생각하고 어느 정도 적과를 해서 남겨놓습니다. 그렇게 하면은 뭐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 여기 한 150개 정도 올해 수확을 예상을 하는데 그 정도 되면은 가장 적정한 것 같아요. 예.
너무 또 적과를 안 하고 방치하는 분들도 있어요. 그 적과를 잘 하는 걸 몰라서 거의 이 정원에 심어 놓고 그럴 때 보면 정말 나중에 알도 작고 병도 잘 걸리고 이런 게 있어서 적과는 꼭 해주는 게 좋습니다. 특히 이렇게 좀 굵직하게 먹으려면요. 사과나무 가끔씩 저도 이제 키우는 걸 이렇게 보여드릴 텐데요. 뭐 전문가는 아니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고 이렇게 정원에서도 이렇게 키울 수 있구나 하는 거를 참조하시면 나중에 사과나무 혹시 키울 때 참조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